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최우식입니다. 네, 오늘은 어, 휜코 재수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휜코는 어, 일단 외관상에서 코가 휜 문제도 있지만 대개 휜코는 어, 코의 기능적인 부분을 담당하는 비중격 자체가 심하게 휘어서 호흡이 곤란하거나 비염을 동반하는 경우가 보통 많습니다. 그래서 어, 요것이 이제 코의 구조인데 어, 요렇게 이 코 양쪽 콧구멍을 가운데서 나눠주는 이 구조를 비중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중격은 어, 여기 보이는 이 뼈와 요 앞부분에 분홍색으로 보이는 비중격 연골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대개는 이 비중격 뼈와 연골 부분이 심하게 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요 양옆에 튀어나온 구조를 하비갑개라고 하는데, 이제 하비갑개도 많이 비대해진 그런 모습들을 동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씨티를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코가 많이 휘어 있는데, 여기 노란 선으로 보이는 이것이 이제 비중격입니다. 근데 비중격이 어, 이 왼쪽으로 이렇게 심하게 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수술 후에 이 비중격이 이렇게 반듯해진, 예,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경우도 한번 보면, 어, 여기에서 보면 이 경우는 비중격이 아주 많이 휘어 있지는 않은데 이 양 옆에 있는 하비갑개가 굉장히 커져 있어서 비대해져 있어서 이 공기가 지나가는 <clears throat> 통로, 이 까만색 부분이 굉장히 좁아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수술 후에는 이 하비갑개가 많이 줄어들어서 이렇게 공기가 잘 통하는, 예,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휜코 수술을 할 때는, 어, 물론 외모적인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이렇게 기능적인 문제를 동시에 해결해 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어, 휜코 재수술에서 케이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사진에서 보면 이 전 사진은, 어, 이전에 휜코 수술을 한번 했음에도 불구하고 환자가, 어, 어, 외모적으로도 교정이 잘 안되고 이제 호흡이 좀 불편해서 내원한 경우였는데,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 어, 휜코가 거의 완벽하게 교정된 모습을 볼 수 있고, 앞서 씨티에서도 보셨지만 이제 기능적인 부분까지, 어, 잘 해결해서, 어, 이제 숨 쉬는 것도 굉장히 편해진, 예, 그런 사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이 환자 역시 재수술 케이스였는데 이렇게 reverse C-shape이라고 하죠. 이렇게 C자를 뒤집어 놓은 모양으로 코가, 어, 심하게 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외모상으로도, 어, 코가 완전히 반듯해졌고, 어, 기능적인 문제까지 동시에 해결해서 환자가 상당히 만족했던, 예, 그런 경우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환자분은 이제 뭐 이렇게 보시다시피 코가 너무 심하게 휘어서 코를 다치자마자 한번 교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제대로 교정이 안 돼서 이제 다치고 나서 한 육 개월 지나고 나서, 어, 이제 저희 병원을 와서 다시, 어, 교정 수술한 경우인데, 이렇게, 어, 전후 사진을 비교해 봤을 때, 어, 이 후사진도 뭐 백 퍼센트 좌우 대칭이 된 건 아니지만 전 사진이 워낙 심하게 휘어 있었기 때문에, 어, 뭐 외모상으로 많, 어, 충분한 개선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런 환자 같은 경우는 이 왼쪽이 너무 심하게 주저앉아 있기 때문에 이 왼쪽으로는 거의 호흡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안에 구조가 심하게 휘어 있는 그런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능적인 문제까지 완전히 해결을 해서 환자가 많이 편해하시는, 예, 그런 경우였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 케이스 한번 살펴보면, 어, 이 환자 역시 코를 다치고 나서, 어, 타병원에서 한번 수술한 케이스인데, 어, 여기서 보시듯이 한번 수술했음에도 불구하고 심하게 이렇게 C자를 뒤집어 놓은 모양으로, 어, 휘어 있고, 오른쪽 부분이 많이 함몰이 돼서, 어, 오른쪽으로, 어, 호흡이 상당히 불편한 그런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정면에서 보시듯이 수술 후에는 거의 반듯하게 교정이 됐고, 어, 오른쪽 함몰된 부분이 많이 복원이 돼서, 예, 기능적으로도, 어, 편하게 그렇게 수술을 해드린 그런 경우였습니다.